좋아요. 갑니다. 나이스! 나쁘지 않아. 좋아. 나이스! 하나, 둘, 셋, 넷. 날아서. 오케이. 오. 점프 샷 이거 괜찮네요, 진짜. 용화살 꽂아버려. 그렇지. 오케이. 오. 어우. 오케이. 나이스. 좋았어. 너무 좋아. 나이스. 나이스. 껴줘야 되네. 다른 병은 알아서 껴지면서. 나이스. 좋았어. 피하고. 나이스! 이거거든! 아하! 빠세! 아이, 깜짝이야. 가자! 와! 와, 세다. 활. 좋아요. Nice! Nice! 가자! 와! 데미지!
좋아요. 날라가서 찍을 수 있나? 와우! 와, 폭딜 미쳤다. 오케이. 오, 나이스. 이 공은 아마 육질이 연할 거야. 역시 나이스. 와! 좋아, 좋아, 좋아. 이거야. 역시. 나이스. 오케이. 깨면 바로 다운이죠. 오로미도로는 이것만 공략할 수 있으면은 쉬워요. 나이스. 나이스. 날아서 탁, 탁, 탁. 그렇지! 아야. 아, 소형몹들이 자꾸. 야, <gasps> 100 뜬다, 100. 나이스. <gasps> 야, 데미지가 진짜 세다, 활이. 좋아요. 야, 진짜 세다. 라잔 나온 뒤로는 거의 개근인 것 같다. 나이스. 피하고. 아, 좋아, 좋아. 아, 좋아, 좋아, 좋아. 날아서 빠세, 빠세, 빠세. 이거지. 오, 33, 44. 오, 잘 뜨네요, 진짜로. 우와, 괜찮은데? 우와, <laughs> 78 뭐야? 좋아요. 와, 알 때리는 거 봐. 나이스. 와, 아따. 나이스. 가자. 나이스.
아하하하. 아주 재밌습니다. <laughs> 이거거든. 이따 보여드릴게요. 와, 이거지. 망했다. 앞으로 가자. 요거는 깡의심 세팅을 좀 하면 좋을 것 같은데, 깡의심 세팅 어떻게 할 수가 없나? 지금 활이 깡의심 세팅이 안 되거든? 와, 잘 잡아. 근데 솔직히 좀 걱정했는데. 나라! 그렇지! 와우! <laughs> 잘했죠? 와우! 야, 죽인다. 와, 이거지. 시원시원하구만. 와, 뭐야? 다른 무기들은 점프력이 모질라가지고 저거 스파이크 당하거든요? 블로킹 당하는데 이거 안 되네? 가자. 자, 그래서 막 슈퍼마리오 이런 거 되게 힘들어해. 데몬즈 소울 안 합니다. 와우. 연사활이 zealot rush면 이건 저글링 러쉬입니다. 예. 많이 뽑는 게 많이 뽑아서 보내는 게 중요하지, 뭐 이렇게 따질 시간이 없어요. 콧구멍님 반갑습니다. 아이, 깜짝이야. 날아서 피해주면서 쏴버리기! 오호호. 근데 체험판에서 활호흡법 이딴 거 주니까 이거 어떻게 피하냐고 활들이 징징댔잖아. 갑자기 생각이 열받네. 나 활 자신 없었잖아. 그래서. 와, 활호흡법 이딴 거나 주고, 씨. 와우. 와우.
와우! 빨리 뛰어! 아! <laughs> 좋았어. 와. <laughs> 와. <laughs>